살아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마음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이리라. 아멘. 안녕하십니까. 교회에서 할렐루야 이렇게 하는데요. 제가 안녕하십니까 인사합니다. 청춘학교는 조금 더 열려지면 좋겠고요. 앞에 우리 찬양을 했습니다만은 건전가요 같은 경우는 뭐 할 수 있으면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국 정도로 찬양도 하고요. 할 수 있으면 좋겠고, 그래서 우리 교인들도 하시지만은 안 믿는 분들도 오셔서 함께 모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교회 한번 와보시고 또 예배 뭐 기도도 한번 들어보시는 것이고 말씀도 듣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 더 넓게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어제 본래 우리 뭐 목사님들 율동도 준비하고 많이 준비했거든요. 근데 오늘 하나만 이렇게 맛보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원래 솔로로 나가는 부분도 있고 막 했는데 오늘 시간이 많은데 좀 많이 갔네요. 그래서 다음엔 더 잘 준비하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도 이제 반별을 이렇게 반도 편성하고 할 거예요. 그래서 반별로 나오셔가지고 특수를 하시면 돼요. 여러분 가운데 장기 있으신 분들은 마음껏 이렇게 끼를 그동안 못했던 것들 다 하시면 되고요. 또 여러분 가운데 달란트가 많아요. 어떤 분들은 학교 선생님으로 교장 선생님이나 선생님 출신도 계시고 또 기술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고 사실 뭐 현역 못지않게 지금 잘하신 분도 많으시거든요. 단지 나이 때문에 그런 것인데 그런 달란트 있으신 분 앞에서 이렇게 하시면 좋겠고요. 저희가 충분히 그런 장도 마련해 봅니다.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늘 교회에서 보는데 또 이렇게 학생으로 보니까 또 다른 것 같고요. 저도 제가 이렇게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청춘학교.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처음 고민했던 것이 이제 젊은 세대들, 청년들을 바라보면서 다음 세대를 어떻게 섬길까 하면서 계속 교회학교 쪽으로 보는데 어디 가도 보면 어르신이 많잖아요. 우리 또 여기 사실 한국교회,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평균 연령 60 이상이에요. 맨날 60이면 어르신이잖아요. 근데 요즘은 60대는 적게 봅니다만 70 이상 그런 어르신들이 많이 보이는데 이분들은 어떻게 함께 섬기며 함께 교회에서 나아갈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실 고민만 많이 하고 실행을 잘 못했어요. 그리고 우리 복지관에 계신 우리 장로님께 자문도 구하고 있는데 저희 교회가 어떻게 섬겨야 될까? 그렇게 뭐 우리가 완벽하게 해서 할 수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있는 상태에서 해보자 해서 저희가 예배도 드리고 그럼 우리 가지고 있는 거 가지고 하자. 그래서 남들처럼 멋진 강사들 초빙도 못하고 하지만은 예배 드리고 또 찬양하고 또 레크레이션도 하고 또 친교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렇게 또 식사도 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제가 항상 사람 배워야 됩니다. 저는 목사가 되었다는 생각 하지 않습니다. 되어간다. 담임 목사 지난번에 위임식을 했습니다만은 위임 목사나 담임 목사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되어간다 생각하고 끝까지 그렇게 갑니다. 목사가 되어가고 담임 목사가 되어가는 것이. 그러니까 늘 배울 마음이 있는 것이죠. 또 배워야 하는 것이고요. 모르는 것이 너무너무 많아요. 제가 목사 안수 받고 나서도 마찬가지고 앞에서 설교를 하면서도 성경 말씀을 볼 때마다 놀라요. 그리고 또 우리 부교역자들한테도 보면은 우리 부목사님도 앞에 너무너무 잘하시잖아요. 배울 것이 많고 또 우리 학생들한테 어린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어르신들은 당연히 많아요. 여러 어르신들은 저보다 훨씬 인생을 많이 살았기 때문에 많이 배웁니다. 지난 교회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명성이 자자하다는 그 명성은 아니고요. 명일동의 소리, 한문으로 그 명자가 그 밝을 명자 쓰고요. 그 소리성자 써서 명일동의 소리, 그 명일동의 소리란 뜻으로 명성 이렇게 썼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 큰 교회니까 명성이 자자하다 해서 명성교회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지역교회예요. 그러니까 조그마한 교회에서 거기 전부 논밭이었습니다. 그런 그 500번 종점이라니까 서울에서 가장 끝자락에 아무도 안 오는 것. 그러니까 목사님이 돈이 없고 배경이 없고 많이 못 배운 거하고 시골에서 올라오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있던 교회에서도 계약을 어기셨어요. 목사님께 어떻게 어떻게 사례비를 드리고 보내기로 했는데 그거 딱 막상 나갈 때 보니까 반도 안 되는 액수를 주면서 나가라 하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힘들게 나오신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뜬 동네가 둔촌동이라든지 송파 쪽은 벌써 발전이 돼가지고 잘 나가는 목회자는 거기로 다 갔어요. 그런데 목사님 형편이 안 되니까 제일 못 사는 동네로 온 것이죠. 그래서 거기서 시작한 교회가 그 명성교회가 지금은 뭐 초대형 교회, 장로교에서 제일 크고 아마 세계에서도 가장 장로교에서 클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 교회가 인구가 그 교인 수가 15만 명이에요. 15만 명. 여러분 15만 명이면 우리 진천군이 9만 명이거든요. 2배 정도 되는 인구가 그 교회의 재정이라는 것이죠. 출석 인원이요 5만 명 정도면 여러분 대단합니다. 하루 5만 명이 주일에 왔다 갔다, 새벽 예배 같은 경우 여러분 5만 명, 3만 명이 왔다 갔다 하면 그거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그렇게 예배를 드리죠. 그리고 여러분 그 교구가 30개 교구가 있는데 한 교구가 한 3,000명 정도 모여요. 3,000명. 작은 교구는 한 2,000명 정도니까 우리 교회보다 한 2배 정도 되는 사이즈가 한 교구예요. 그런 교구가 이제 30개 교구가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큰 교회를 섬기고 큰 사역을 하면서 제가 옆에서 목사님 볼 때 목사님은 그냥 말씀이 그냥 줄줄 나온 줄 알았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직통계시로 그냥 줄줄 주시는 줄 알았거든요. 아니요. 목사님도요. 그렇게 말씀 잘 전하시고 어떻게 보면 황금입처럼 크리소스톰을 그 목사님을 그래서 황금입이라고 해요. 워낙 말씀을 잘 전하요. 찰스 스펄전 목사님 같은 분들 말씀 잘 전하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가운데 말 잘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달란트예요, 달란트. 우리 교역자들 가운데도 제가 달란트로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말 잘한 것은 달란트인데 그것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늘 목사님은 세 가지를 열심히 하셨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요, 늘 준비하시는 거예요. 늘 준비. 늘 준비하시는 거예요. 늘 준비하신 모습 가운데 성경을 읽으세요. 성경. 제가 차를 이동하거나 버스 같은 경우 아니면 비행기로 이렇게 목사님하고 자주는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갈 때 보면은 항상 성경 읽으세요. 제가 지난번에 주일에 한번 다리 덜덜 떨면서 읽었던 그 성경 읽는 분이 김상학 목사님 그렇게 읽습니다. 지금은 뭐 명성교회 여러 가지 말들도 많이 하고 합니다만은 저는 그래요. 제가 배웠던 분이기 때문에 저는 존경하는 어르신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뭐 여러분한테 좀 불편한 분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그분이 좋은 점들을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늘 성경 말씀 읽고 비행기를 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1년에 15번 성경 읽는 거죠. 그 바쁜 가운데도. 또 하나는 뭐냐면 늘 기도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늘 성경 보는 거, 두 번째는 늘 기도하는 건데 해외 뭐 외부 집회를 갔다 오거나 지방 집회를 갔다 오면은 항상 첫 번째 하는 곳이 어디냐면요, 여기 원주에 명성교회 수양관이 있습니다. 거기에 가서 늘 기도하세요. 기도를 형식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한 번 한두 번 하겠죠? 근데 아니에요. 늘 거기 가서 30분 기도, 1시간 기도하고 나오시거나 아니면 본당에 와서 여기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세요. 처음에는 보여주려고 하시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안 보여도요, 보면은 오셔서 혼자 와서 한 11시, 밤 11시에 도착하셔서 오셔서 기도하고 가세요. 그러니까 늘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새벽 기도 이런 거 늘 철저하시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늘 메모하는 것이 있어요. 메모. 여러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려서 전 설교가 그분이 줄줄 그냥 나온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늘 메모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부목사님들이 설교를 해도 마찬가지고 나이 어린 전임 전도사님들이 설교를 해도요, 목사님 메모를 하세요. 메모를 하시고 좋은 이야기 예화가 있으면 달라 하세요. 뭐를 이렇게 그냥 달라는 것이 아니고 나에게 좀 주십시오. 정중하게 이야기해요. 정중하게 해서 그 예화를 이렇게 가져가셔가지고요, 그 목사님이 또 가공을 하세요. 그러면은 그 전임 전도사님이 했던 이야기하고 달라요. 훨씬 더 뭐 아주 영성이 풍부한 이야기였는데 제가 그때 느낀 것은 아, 이렇게 어르신이 준비하는구나. 그래서 제가 많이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또 앞에서 늘 말씀 전하시기 때문에 쉽게 쉽게 할 거라 생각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또 예배 시간에 맨 앞자리에 앉습니다. 맨 앞자리. 맨 앞자리에 앉아가지고요. 부교역자 설교할 때도 맞죠. 맨 앞자리에 앉아요. 그래서 저도 우리 교회 와서 저도 앞자리에 앉고 교역자들 앞에 앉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예배 시간에 그 집중하지 못하는 좀 뭐 부류라고 할까요? 좀 그런 부류 가운데 어떤 부류가 있냐면 목사님들이 말씀을 잘 안 들어요. 여기 계신 목사님 빼고 목사님들이 잘 안 들어요. 왜냐하면 많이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학교에서 다 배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잘 안 듣거든요. 근데 맨 앞에서 경청하시는 거. 또 그래서 저도 그렇게 듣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번에 청춘학교 생각하면서 그렇습니다. 청춘학교에 뭐 어떤 모임입니까? 뭐 사람들 뭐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면서 하시는데 그렇습니다. 오늘 첫 모임이기 때문에 청춘학교는 이런 방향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도 하고요. 또 어르신들이 또 이런 모임과 마음으로 모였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합니다. 첫 번째는 현실에 잘 적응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70이 넘으셨고 80이 넘으셨어요. 그 나이를 인정해야 돼요. 먼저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사무엘상 8장에 보면은 사무엘이 늙었어요. 그래서 보면은 사무엘이 늙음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옆에 사람들이 사무엘 당신이 나이가 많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후임자를 세우라는 거죠. 왕을 세우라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사무엘이 발끈합니까? 아니요. 그것을 그대로 수용합니다. 받아줘요. 내 나이가 어때서가 아니고 내 나이가 80이다, 90이다 그걸 인정하는 것이죠. 우리 많은 분들 가운데 첫 번째는 내가 그 나이에 대해서 잘 인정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제가 그건 먼저 말씀드려요. 먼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인정을 해야 돼요. 내가 70이다, 80이다, 90이다 그걸 먼저 인정해야 돼요. 그리고 사무엘은 그 후임자로 여러분 잘 아시는 다윗을 세우고 사울을 세우고 다윗을 세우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어느 숲에 그 여우가 사자 등에 타서 막 그 권세를 부리고 다녔어요. 그런데 그 사자가 죽어버렸습니다. 그럼 여우는 어떻게 됩니까? 낙동강 오리가 되는 거죠. 그동안은 사자 등에 업혀가지고 힘이 있었지만 사자가 죽으니까 이제 힘이 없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젊을 때 건강할 때는 그런 것이 있지만 이제 그런 것에서 나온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함이 필요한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노인이 되지 마시고 어르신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르신. 여러분 어르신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르신. 그래요. 이것은 제가 한 말이 아니고 이재철 목사님이 지성과 영성 사이라는 책에서 그렇게 이야기하셨어요. 노인이 되지 말고 어르신이 되시라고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나이가 점점 들면서로요. 어떻게 되냐면 사람은 본성적으로 자기를 생각해요. 나를. 그래서 늘 기준이 내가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뭐라 말합니까? 완고하다는 말을 들어요. 어르신이 여러분 완고하다는 말을 들으면 안 돼요. 나만 생각하니까. 내 나이가 들어서 내가 배운 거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생각하기 때문에 완고하다 생각해서 노인이 되어버린 거죠. 이 고집센 노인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아닙니다. 여러분 사무엘은 오늘 제가 본문 다른 부분을 읽었습니다만은 그냥 폭넓게 받아들여요. 그렇습니다. 전에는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이렇게 했는데 뭐 그럴 수 있지 하고 웃어버린 것이죠. 그런 어르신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어르신들이 이렇게 넓어져야 돼, 마음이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르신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돼요. 요거 말씀드립니다. 어르신으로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나는 아무 쓸모없다. 아니에요. 쓸모없는 거 아니에요. 무덤에 들어가기 전까지 다 쓸모가 있어요. 다 이 땅 가운데 사명이 있어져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고 이렇게 걷게 하시고 하신 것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사회학자들은 행복한 삶을 위해서 노년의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만은 그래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준비를 해야 돼요. 노년의 삶에 있어서. 저는 그래서 이번에 청춘학교도 그런 개념입니다. 우리가 청춘학교를 통해서 우리 어르신들이 모여서 예배도 하고 우리 어르신들만의 그 시간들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좀 만들어 보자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하는데 여러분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가운데서는 학교에서 교직에 계셨다 오신 분도 계시고 전문직으로 일을 하시다가 오신 분도 계시고 사업을 경영하신 분도 계시고 또 경영하다 다음 세대 넘겨준 분도 계시고 또 가정주부로 그냥 계셨던 분도 있고 농사 짓다 오신 분도 계십니다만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보면은 사무엘은 사무엘대로 그가 한 일들을 합니다. 다음 세대를 세웠고요. 그 다음 세대를 나라를 위해서 준비하는 것을 했어요. 저는 여기 나오신 어르신들이 그러한 것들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되 여러분 이렇게 모여서 함께 친교도 하고 기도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통해서 교회에서 또 섬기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악기를 잘 하신 분들은 섞이지 마시고 악기 후손들을 가르쳐 주시고 그림 좀 잘 그리시면 그림도 그리는 기술을 가르쳐 주시고 여러분들의 달란트를 가지고 문화선교학교라든지 또 아이들 우리 젊은 가정들 뒤에서 이제 아이들 있는데요. 그 아이들 이렇게 어르신들이 이렇게 돌봐주면 좋잖아요. 그래서 손주들 돌보는 것처럼 이렇게 돌봐주면은 젊은 가정들이 또 예배 또 활동할 때 그 아이들 때문에 못 하거든요. 그런 역할들도 있고요. 아니면 또 사회적으로 여러 가지 많습니다. 제가 이게 좀 적었는데 지금 막 뒤엉켜 있네요. 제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할 일들이 많이 있어요. 저는 그것을 찾아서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뭐 노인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뭐 카페 봉사도 있고 뭐 주일 예배 섬기는 것도 있고 손주 봐주는 달란트 있으면 그 달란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청춘학교가 그런 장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절대 노인이 되지 마시고 어르신이 다 되셔서 우리 교회에 정말 힘 있는 어르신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청춘학교 처음 시작하는데 하나님 예배를 먼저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만이 아니라 세상의 많은 어르신들도 함께 할 수 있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이제 이 나이까지 이 시간까지 인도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남은 여생 건강하고 또 하나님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교회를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어르신들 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하나님 여러 불편한 어르신들도 많이 있고 또 참여하고자 하는데 여러 가지 못 오신 분도 있습니다. 다음 모임에는 함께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귀한 일꾼들 세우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학감님으로 또 부학감님으로 도우미로 또한 여러 봉사자로 섬기는 모든 주의 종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제 청춘학교에 모인 모든 학생들에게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샘솟는 기쁨.
자, 어떻게 하냐면 네 개, 가, 가. 평화 할 때는 웃으셔야 돼요. 옆에 사람 보고 다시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짝을 정하셔야 돼요. 두 분이 아, 내가 이쪽으로 가서 본다고 생각하고 먼저 어느 쪽으로 할지 정하세요. 자, 합니다. 시작. 네 개, 가, 가. 안 우셨어요? 안 웃으셨어요? 화나셨습니까? 웃으셔야 돼요? 웃으셔야 돼요? 자, 다시 네 개, 가, 가. 아, 네네네네. 서로 웃으시고. 자, 이렇게 되겠죠? 해볼게요. 그리고 내게 바다 같은 사랑할 때는 나 너무 사랑해. 주님이 너무 좋아요 하고 사랑 표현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샘솟을 때는 막 하나님이 주신 기쁨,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우리 안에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거 표현하시면서 샘솟는 네.
감사합니다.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기 교홍 간사님 나오셔서 선물 좀 하나씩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도와주세요. 뭐를 만드시는 것 같아요. 네? 손 들어주시면 됩니다. 김윤 간사님. 네. 아이스크림 아닙니다. 짜장이요? 짜장도 아닙니다. 일단은. 커피도 아니고. 햄버거 맞습니다. 이게 먹는 거라고 이런 힌트도 주면 안 되겠어요. 아, 또, 자, 이번에는 우리 사모님 한번 모시겠습니다. 사모님은 좀 표현을 잘하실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이거. 좀 어려운 게 나와야 되는데. 힌트 없습니다. <laughs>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 보시면 안 됩니다. 아, 힌트 하나 드리면 사람입니다.
애기 안고 하는 사람.
손을 들어주시면 돼요. 손을 들어주시면. 이 사람 계속 손 들는데 한 번도 못 들어주세요. 네. 목사님 왔어. 오, 와, 김우중 목사님 맞습니다. 들으시죠? 아니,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 아, 말씀을 전하시는.
제가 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너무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기 교홍 간사님 나오셔서 선물 좀 하나씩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도와주세요. 아, 권사님 족발 맞습니다.
여기 보세요.
얼굴 보면 일 안 하는 거지. 뒤집어 써갖고는.
해주세요. 못 알아주시면 말씀하세요.
집사님 여기서 잡죠, 여기.
다리가
아이고, 열심히 찍고. 저거 때문에 얼음 갖고 왔어.
자기마다